그래서 거사님, 제가 공부를 동영상을 듣고 이제 <laughs> 이렇게 이제 하는데요. 아우, 그렇게 스스로 편안해지지가 않더라고요. 않고 갑자기 이렇게 우울하고 눈물 나고 눈물이 안 나오고 싶은데 나오는 거예요.
음,
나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내가 진짜 뭐가 미쳤나 봐. 이제 좀 <laughs> 내가 정상이 아닌가 보다. 이제 이런 생각. 딸에 대한 기대를 내가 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소리를 안 듣고 살고 싶은 욕심?
음,
그런 것들이 나한테 밑에 깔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애가 이제 안 하던 반응을 하니까 제가 이제 그게 감당이 안 돼서 그러는 건데 눈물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냥 이제 그 아이를 편안하게 이제 이렇게 말을 하면은 힘들어할까 봐 <laughs> 말을 못하고 나 혼자 눈물을 삼키면서 이제 그냥 이제 하염없이 나오니까 그냥 나 혼자 서러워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아, 내가 우울증이 왔나? 내가 그러면서 아, 왜 살아야 돼? 막 이런 생각까지, 아, 살 이유가 없다. 막 이런 생각까지 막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근데 우리 남편한테는 제가 이제 마음을 못 열고 이런 게 스트레스 받을까 봐 이제 못하고, 나 혼자 이제 삭히는데 그게 이제 좀 괴로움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우울증 이거 검사를 받아봐야 되나? 나 갑자기 이거 진짜 내가 이거 잘못될 수도 있겠다. 네.
그 아까 말씀하신 뭐 그 결혼 문제나 이런 거 말고 다른 쪽으로 애먹이는 건 없었죠. 단지 그냥 다른 고민이 있었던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그 아이가 그렇게 엄마 말을 잘 듣다가 이제 저도 힘드니까 이제 그게 이제 여기까지 찾다가 나온다는 거는 머리로는 이해를 하는데
네.
음,
안 그러던 애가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서러운 거예요.
예, 예, 음,
내가 그 아이 마음을 다, 근데 나중에 이제 마음을 열어서 엄마 이럴 때도 힘들었고 저럴 때도 힘들었고 이제 그 기억들을 다 기억해갖고 나한테 이제 들려주니까 나는 이제 그 놀란 거죠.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얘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건 감당은 해야 되는데 그게 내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갑자기 어느 날 또 엉뚱한 말을 하고 이러면 막 서럽고 눈물이 막 계속 줄줄 흐르고, 나 왜 살아야 돼?
음,
나 살 가치가 없는 것 같은 느낌? 나락으로 떨어지고, 아, 나 잘못됐나 봐.
음, 음,
우울증 검사도 받아봐야 되나?
음,
삶에 대한 그 무동, 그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한테는 그렇게 말하면 충격받을까 봐 이제 말을 못하고 나 혼자 삭혔는데, 아, 내가 돈 공부 하면 하면 뭐해. 내가 이런 상태인데. 그런 마음도 들고, 내가 구제불능인가 보다. 예. 그러면서 딱 죽고 싶더라고요.
예, 자, 세표님.
살 가치가 없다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제 오늘 내내 무슨 이야기 했습니까? 일어나는 생각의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그랬죠?
네.
그런데 생각의 내용이 말로 나가죠?
네.
그 말의 내용도 사실이 아니죠?
네.
네?
네.
왜 문제가 그렇습니까? 아니, 따님의 말의 내용은 생각의 내용이 나온 거죠.
네.
근데 그걸 사실이라고 착각하니까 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사실이 아니에요.
그때는 착각이라는 생각이 안 들고요.
예.
그 뭐랄까, 실망?
예.
그런,
그러니까 사실 딸이 안 그래야 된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어? 아, 그러세요? 예, 예. 이제 뭐 괜찮아요, 이제? 예, 예. 잘 살펴가세요. 예, 예, 예. 편하게 가세요. 예. 예? 자, 그러니까 그 착각의 문제인 거예요. 딸의 말 때문이 아니라 어차피 딸의 말이라는 딸의 생각의 내용이 드러난 현상이에요. 근데 사실 딸은 그 생각의 내용이 이치를 모르고 그러니까 사실이라고 착각하는 거죠. 응? 그런데 딸의 생각은 사실이 아니라 오해인데 사실이 아니었는데, 응? 사실이 아닌 걸 딸은 모르죠. 그게 다 엄마 탓이라고 생각이 일어나서 엄마 탓이라고 만약 한다면은 엄마 때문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생각의 내용이지 사실이 아닌 거예요. 자, 누구 때문이다 이런 것은 없다라고 그랬지요? 그건 사실이 아니라고 그랬지요? 계속해서 보임과 아름답다는 것은 다른 거라고 그랬겠지요? 엄마의 말과 엄마의 행동과 엄마 때문에 어떻다는 그 생각은 다른 거예요. 같은 게 아니에요. 그것을 누누이 이야기했는데 왜 세표님이 눈물이 줄줄 흐르고 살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 이렇게 밤새도록 어제 오늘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다른 말을 또 사실로 착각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누누이 듣고, 그렇게 또,
그러면 또, 예, 아니, 자, 한번 들어보세요. 딸의 말 때문에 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딸의 말이 사실이라는 착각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그렇죠.
음.
예?
예.
그러니까 딸의 말 때문이 아니에요. 예? 자, 딸의 말이 사실이라고 하는 그 착각 때문에 그런 거지. 그러니까 딸의 말 탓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 착각 때문에 그런 건데, 응? 착각이 사실이에요? 착각은 사실이 아닌데 꿈속에 100억 때문에 지금 괴로운 거예요. 꿈속에 100억, 그러면 안 자빠지고 그냥 찾았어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괴로운 거예요. 응? 애당초에 100억은 사실이 아니었어요. 애당초 딸의 생각은 사실이 아니었어요. 그건 꿈과 똑같아요. 그런데 그걸 사실이라고 착각하니까 아이고 지금 가슴이 쏙이 시려 죽겠는 거예요. 그거 100억 못 찾고 넘어져가지고 꿈 깬 게. 예? 그러면 꿈 안 깨서 찾았더라면은 그럼 아침엔 또 100억이 있나요?
근데 이제 그게 참 착각이라고 이제 느껴지지도 않고, 아, 그게 서러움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당연하죠. 착각이 사실이라고 착각이 됐으니까.
착각이라고 느껴지면 내가 내려놓기가 쉬운데, 제가 안 그래야 된다는 이 욕심이 굉장히 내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 모습을 또 봤죠. 아, 내가 이렇구나. 이러면서 이제 내가 진짜 도 공부 안 하면 진짜 큰일 날 사람이다. <laughs> 이제 진짜 이렇게 되면서, 예, 예, 진짜 나는 꼭 도 공부를 해야 될 사람이다.
음, 음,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렇게 거사님이 진짜 이렇게 많은 말씀을 해주시는데도 그 순간에 그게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참
자, 왜 그렇습니까?
잊어버리고.
자, 왜 그렇습니까? 왜 계속 그렇습니까? 자, 들리는 그대로가 아니라 또 내용을 정리하고, 아, 나는 요 정도 됐어, 이제. 예? 그러니까 어찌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불편한 거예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아, <laughs> 자만이 있으면 항상 걔를 통해서 나를 시험하는 것 같아요.
예. 와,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조금만 자만이 있으면 걔를 통해서 진통으로 나한테 들어와요.
그렇습니다.
그럼 내가, 예, 그럼 내가, 예, 내가,
자, 그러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게 점검해 주니.
점검이 되네.
예, 그러면, 아, 아니네? <laughs> 제가 또, 아니네? 그러니까 진짜 그게 있어요.
음,
근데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
그러면 탓할 게 아니라 감사하다고 그래야죠.
예, 아니, 가만히 평탄하게 있다가 내가 조금만 자만이 들어오면 확 그냥 화살 쏘듯이 그냥 나를 순간적으로 찔러버려요.
음. 잘못하면 뭐라고 그러고 알람처럼.
예. 아, 이거 진짜,
알람처럼.
나를 이렇게 딱 점검을 하게끔, 예, 조금 안 되는데 꼬라지를 보잖아요.
예.
아, 나 이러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다시 이제 또, 아니야, 다시 시작하자. <laughs> 네.
자, 어쨌든 딸의 말 탓도 아니었고, 응?
예.
그 다음에 그런 착각이 일어나는 것은 내가 못나서 착각이 일어났던 것도 아닌 거고, 그런 착각이 일어나니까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일 뿐이지, 그것이 실제 사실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 지금 이 순간, 아, 또 그런 착각이 있었네?
네. 네. 네.
단지 그것일 뿐인 거예요.
네.
그 착각이 있으면 더 이상 뭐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리고 며칠 이제 힘들었다가 이제 그 생각은 났어요.
어떻게 해야 될 게 아닌 거예요. 음, 음,
나도 화가 순간적으로 나는 것처럼 쟤도 무슨 조건이 딱 되면 순간적으로 화가 나겠구나.
음, 음,
예.
음,
그러면서 이해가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저 아이도 나같이 그런 입장이겠구나. 그러면서 이제 제가 사그러들었거든요.
음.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때 그 경험이 아직도, 예, 이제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확 나지지가 않고 이렇게 나한테 아직 그게 있는데, 예.
좋습니다. 음, 음, 음. 예. 어쨌든 그것은 새끼줄을 뱀이라 착각, 그 착각으로 일한 것이었다.
그런가 봐요.
하는 거예요.
착각, 예, 착각을 그때 너무 심하게 해갖고 이제 내가 이제, 예,
그러니까 정말 죽어야 될 일이 아니다. <laughs> 아니, 새끼줄을 뱀이라 착각했던 착각이 있었다고 죽어요? 세상에 죽어야 돼서 다 죽어야지.
예,
다 죽어야지.
예,
착각이 있다고 다 죽으면.
예. 그래서 그런 얘기는 했어요. 걔가 갑자기 나한테 화를 내서 내가 감당이 안 돼서 너도 엄마 때문에 이제 옷을 정리를 해놨더니 엄마 내 옷 만졌다고 막 야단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제 항상 내가 저를 이렇게 해줬기 때문에 그게 막 아무 일 없이 했는데 갑자기 얘가 이제 막 옷 그거 정리 왜 해놨냐고 나한테 물어도 안 보고 해놨다고 화를 내서 그래 안 할게 안 할게 했는데 계속 그러니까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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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도 스트레스 받고 나도 스트레스 받으니까 우리 따로 살자. <laughs> 내가 이런 말까지 나온 거예요.
음, 음,
그랬더니 얘가 이제 싹 가라앉더라고요.
음.
뭐 그만한 일에 또 따로 살자 그래? <laughs> 그러면서 이제 쏙 들어갔어요.
<laughs>
또 그 말은. 예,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도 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잖아. 네 옷 만진다고 스트레스 받고, 너 아침에 늦게 일어난다고 말하는 거 스트레스 받고, 네 혼자 살면 늦게 일어나든 옷을 만지는 사람도 없고 늦게 일어난다고 할 사람도 없고, 네 맘대로 자고 싶을 때 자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하니까 그럼 따로 엄마도 너무 스트레스 받아.
음,
그러니까 따로 사는 게 좋겠어. 그랬더니 그 말이 쑥 들어가더라고요. 아니야 엄마, 엄마도 혼자고 나도 혼자인데 왜 아빠도 멀리 계신데 뭘 따로 살아? 또 이러더라고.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요.
음, 음,
그래갖고 나도 아무 일도 없는갑다 하고 그냥 또 <laughs> 넘어갔죠. 아, 이게 전쟁이에요. 그래서 제가 착각해서 그러긴 한데
전쟁이 아니고 전쟁놀이.
그런가 봐요. 그래서 거사님 말씀
전쟁이 아니고 보니까 전쟁놀이.
음,
따나 꿈에서 그러는 건데 꿈을 못 깨고 <laughs> 현실이라고 착각하고 이제 제가 그걸 이렇게
음, 음,
전쟁놀이.
그런가 봐요. 그래서 아이를 내가 너무 몰랐다는 거. 너무 그 아이가 늦게 이제 지 속을 다 드러내니까 이제 감당이 안 돼.
예, 아이는 죽었다 깨어나도 몰라요.
진짜 그 말은 맞는 것 같아요. 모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100년을 같이 살아도 몰라요. 1000년을 같이 살아도 몰라요.
예. 안다고 착각하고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거는 다 아이에 대한 생각이지.
예. 예, 생각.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보임과 보임이 아름답다 안 하다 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다.
예.
아이와 아이에 대한 생각은 다른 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같다고 착각해.
예.
요 생각이 그거라고 착각을 해.
예. 네.
그러니까 착각의 문제예요.
몇십 년을 그렇게 착각하고 살았으니까 그 착각 깨는 게 그렇게 <laughs> 또 착각 깨주는 건데 걔가 그래서 이제 또 가끔은 그래 이 아이가 나를 더 공부시키는구나 이런 마음도 또 들어요. 예, 가끔 또 그렇게 들어요. 그래 또 그래 너를 통해서 내가 더 공부가 다 하는 거지. 네가 아니면 내가 또 더 공부를 하겠나 또 이런 마음도 또 들더라고요.
감사하네.
그래서 감사를 받고 나가 또 어느
<laughs>
<laughs>
날 또 사람 마음은 진짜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어떤 마음도 믿을 게 아닌 거예요.
예, 믿을 게 못 돼요.
그러니까 어떤 마음이 일어나도 그냥 일어나는 그대로예요.
예, 예, 그대로가 맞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보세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우리 딸한테 야 그냥 너 그냥 한 인생 살다가 이렇게 그냥 가는 거 인연을 만들면 만들수록 사실은 참 힘든 것도 있더라. 그냥 넌 너 혼자 그냥 뭐 공부나 하면서 일이나 하고 이렇게 살다 가는 게 어떠냐라고 저는 오히려 딸한테 혼자 살으라고 그것도 좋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 시집 가고 싶대요. 그래 가요 또 내년 4월에 가라 했어요. 뭐. 지가 가는 게 좋다는데 뭐 어쩌겠어요. 저는 오히려 그 반대로 딸이 그렇다면 저는 진짜 하나도 이렇게 고민을 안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마음 진짜 그 사람 말처럼 마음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문제지 뭐.
아니 문제가 아니죠. 사실 보통 엄마들도 다들 결혼해서 이렇게 잘 살고 이런 거를 보통 엄마들 마음인데 저는 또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뭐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 또 아니면, 아, 엄마가 살아보니까 뭐 결혼한다는 그거 꼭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거더라. 그냥 뭐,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냥. 아, 엄마야 한번 그래도 결혼해봤으니까 아는 거지. 아, 나는 결혼해봤어. 그런지 알아야 그런 거지.
예.
알지도 모르는데 나한테 갖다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나?
그러니까 시집 간대요 지는.
어.
그래가지고 아 우리 딸은
우리 딸은 안 갔대.
자, 뭐, 가면 가는 거고, 안 가면 안 가는 거지.
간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 가면 가는 거고 안 가면 안 가는 거고.
안 가면 안 가는 거고.
가는 게 좋다라고 할 수 있나요? 예, 또 안 가는 게 좋다라고 할 수 있나요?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지.
예, 알 수 없어요. 자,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요.
가고 싶은 생각, 안 가고 싶은 생각은 보이고 들리는 그 경험에 의해서 그렇게 작용되는 거고, 이래도 괴로움이 경험되게 될 거고 저래도 괴로움이 경험되게 될 거고 그 괴로움에 의해서 삶의 이치가 터득되게 될 거고 그러면서 자유롭게 될 거예요.
다 될.
그러니까 걱정할 거 없어요. 일어나 저러나 걱정할 거 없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딸이니 자녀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스스로 편안해지세요. 스스로 착각이 착각인 줄 자각이 된다면은 그런 자각의 삶을 사시면 돼요. 그냥 뭔가 막 확 일어나면 그냥 일어나는 그대로, 응? 또 막 때려 죽이고 싶은 생각이 일어나면 때리고 싶은 생각이 일어나는 그대로, 또 순간에, 또 착각이었네 라고 자각이 되면 또 자각되는 그대로. 자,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냥 막 작용되는 대로 아무렇지않아요. 막 화가 폭발했다가, 응? 응? 그러다가 편안했다가, 그런 거예요. 막 천둥치고 번개치다가, 아유, 언제 그러냐는 듯이, 아주 맑은 날씨가 됐다가, 뭐 비바람이 몰아치면 태풍이 몰아쳐서 미친 것처럼 됐다가, 또 고요한 것처럼 됐다가, 그런 거예요.
그게, 그게,
어?
그게 오히려 건강하다고 볼 수, 자연으로 치면 건강하다고.
그게 자연스러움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데나 넣어두지도 않고 나의 그런 불만족을 드러내는 게 오히려 저기 자연,
아니, 드러나요. 드러내는 게 아니고 안에 넣어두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런 것인 거예요.
예, 드러나죠. 예, 예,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드러내려고 할 필요도 없고 안에 넣어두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나도 드러나는 거고 상대방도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아, 불만족이 드러났구나 이렇게 그냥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냥 드러나는 그대로. 드러내려고 한 게 아니라 드러난 거고.
예, 드러난 거죠. 예,
미친 게 아니라 그게 자연이.
자연.
스스로 그러함이지. 미친 게 아니에요. 그러면 뭐, 이 우주는 미쳤어. 우주 만물 만사 미쳤어. 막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뭐 5,000명이 떼죽음 당하고 미쳤잖아, 이거. 그럼 이 우주가 미쳤다는 것은 뭐가 미쳤어요? 하나님이 미쳤지.